안녕하세요. 다모아티비입니다. 오늘은 천안시 동남구 봉명동에 위치하였으며 거주까지 가능한 카센터, 매매 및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소개해드리는 물건이 소재한 지역은 재개발 및 재건축이 활발히 일어나고 있는 지역으로 접하고 있는 도로 역시 기존 십오 미터 폭에서 삼십 미터 폭으로 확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도로는 동남구와 서북구를 잇는 도로로서 통행량이 매우 많은 곳으로 카센터 또는 상업적인 용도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매매와 임대 동시에 진행 중인 물건이며 매매가는 십오억, 임대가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매매의 경우 토지, 건물 모두 포함된 금액이지만 임대의 경우 일, 이 층 상가 부분의 임대가입니다. 만약 전체 임대를 원하신다면 협의를 통해 전체 임대도 가능하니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 토지 면적은 약 삼백육십사 제곱미터로 백십 평가량 되지만 국유지 약 칠십 평가량을 추가로 사용하고 있어서 실제 사용 면적은 약 백칠십구 평가량 됩니다. 국유지 사용료는 매년 약 이십만 원 정도 납부하고 있으며 국유지 사용으로 인해 주차 공간이 여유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일 층 상가는 카센터로 운영 중이며 삼 층은 주택으로 매수 시 직접 거주까지 가능한 매물입니다. 용도상 세 개 층으로 구분되어 있지만 카센터를 복층 형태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삼 층 주택은 최근 올 리모델링하여 수리 없이 바로 거주 가능한 상태이며 구조는 투룸형 구조로 방이 두 개, 화장실은 한 개입니다. 거실 방향은 남향으로 채광이 매우 좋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상가주택의 가장 큰 특징은 통행량이 많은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과 그 대로변이 도로 확장 공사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봉명동 인근에는 재개발이 활발히 일어나고 있으며 대표적으로는 힐스테이트 천안역 스카이움, 이안 그랑센텀 천안 등의 신축 아파트와 순천향대학교 천안병원의 신축 공사 현장이 있으며 앞으로 계획된 재개발 소식도 지속적으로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카센터 이외의 상업적인 용도의 업종, 예를 들어 음식점, 다이소 같은 판매점도 충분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외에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다모아티비였습니다.